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Ultra 자급제 1TB 티타늄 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더욱 풍부한 모바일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8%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Ultra 자급제폰 티타늄 실버블루 색상 512GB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혜택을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S25 Ultra 자급제 모델 티타늄 블랙 256GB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경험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Ultra 자급제폰 티타늄 블랙 512GB 모델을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최신 스마트폰을 합리적인 가격에 6% 할인된 172만원대에 구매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될 갤럭시 S25 256GB 네이비 색상 미개봉 새 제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83%의 파격적인 할인가로 19만 6천원에 득템하세요.